받았다는 거. 그러면 그 사람이 예수님, 즉 그 뒤에 이 사람이 얘기하는 이야기 나오진 않아요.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아마 신앙생활 계속했을 것이고 그 자녀들 이름을 보니까 아마 신앙생활 이어갔다라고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그 뒤로 이야기는 나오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이런 사람이 예수 믿으면 얼마나 좋은 영향력을 끼치겠어요. 말씀을 맺겠습니다. 우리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느끼는 게 뭐예요?